임지나의 5월 억새에게 내미는 시. 할머니들 아직 하늘로 올라가지 마세요. 똑똑 분질러져도 자꾸 휘어져도 같이 살아요. 저는 꽃의 키만큼도 닿지 않은걸요. 사람이 사람을 뚫고 나오는 걸 알았네요. 할머니의 뻣뻣한 발등에서 푸른 순이 올라오는 걸 봤어요. 오늘은 밀알만한 무당벌레가 어디서부터 기어왔는지 얇고 가는 마른 대를 타고 끝까지 올라가더군요. 모든 것들은 꼭대기라는 정자를 향해 나는 걸 좋아하지요. 그러다 갑자기 날개를 펼치고 붕붕대네요. 늙어서 너무 길어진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누구에게나 넓은 등이 되어 주셨잖아요. 쓸쓸한 할머니의 은비녀 사이로 저수지도 보이네요.
저수지는 삶이 관통한 듯 여지없이 파랗군요. 누런 풀들 사이로 제 눈에 막 들어오고 있어요. 그것은 드문드문 보이는 만질 수 없는 영애 같은 고움, 잠겨있는 옛날 이야기 같은 거죠. 패물 상자처럼 언제까지나 우리 꽉 끌어안고 있기로 해요. 몇 해가 흘렀는지 알 수 없지만 넋수거래한 풀과 호수는 이 계절을 처음 앓는 듯 쑥스러워하네요. 아, 저 성성한 머릿결 같은 햇빛, 약하지만 발걸음 소리 내는 풀, 꿀을 머금고 있는 공기, 바람과 나부대는 나무는 저를 교란시켜요. 할머니, 저는요, 조용히 또 임신하고 싶어요. 심사위원의 심사평입니다. 임진아의 시들은 앞에서 지적한 시들의 단점을 거의 지니지 않고 있어 맛깔스러운 느낌을 주는 시들이었다. 현실을 바탕으로 하되 현실에 치우치지 않고 상상력의 유희를 즐길 줄 알면서도 시적 이미지가 난잡하거나 산만하지 않은 장점이 있었다. 임진아의 5월 억새에게 내미는 시. 할머니들 아직 하늘로 올라가지 마세요. 똑똑 분질러져도 자꾸 휘어져도 같이 살아요. 저는 꽃의 키만큼도 닿지 않은걸요. 사람이 사람을 뚫고 나오는 걸 알았네요.
할머니의 뻣뻣한 발등에서 푸른 순이 올라오는 걸 봤어요. 오늘은 밀알만한 무당벌레가 어디서부터 기어왔는지 얇고 가는 마른 대를 타고 끝까지 올라가더군요. 모든 것들은 꼭대기라는 정자를 향해 나는 걸 좋아하지요. 그러다 갑자기 날개를 펼치고 붕붕대네요. 늙어서 너무 길어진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누구에게나 넓은 등이 되어 주셨잖아요. 쓸쓸한 할머니의 은비녀 사이로 저수지도 보이네요. 저수지는 삶이 관통한 듯 여지없이 파랗군요. 누런 풀들 사이로 제 눈에 막 들어오고 있어요. 그것은 드문드문 보이는 만질 수 없는 영애 같은 고움, 잠겨있는 옛날 이야기 같은 거죠. 패물 상자처럼 언제까지나 우리 꽉 끌어안고 있기로 해요. 몇 해가 흘렀는지 알 수 없지만 넋수거래한 풀과 호수는 이 계절을 처음 앓는 듯 쑥스러워하네요. 아, 저 성성한 머릿결 같은 햇빛, 약하지만 발걸음 소리 내는 풀, 꿀을 머금고 있는 공기, 바람과 나부대는 나무는 저를 교란시켜요. 할머니, 저는요, 조용히 또 임신하고 싶어요.
삶의 비타민C입니다. 참다운 벗은 좋을 때는 초대해야만 나타나고 어려울 때는 부르지 않아도 나타난다. 좋은 글 중에서 시를 읽어주는 시인 장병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